경기 종료, 무너진 산호세의 벤치. 경기 종료 휘슬이 울리자 스코어보드에 새겨진 사인은 잔인할 만큼 선명했다. 우리는 졌다. 벤치에 앉은 선수들은 고개를 떨군 채 말이 없었고 몇몇은 잔디 위에 주저앉아 두 손으로 얼굴을 가렸다. 패배는 언제나 무겁다. 수비 라인의 순간적인 집중력 부족, 후반 교체의 타이밍, 부앙가의 날카로운 마무리, 머릿속에서 수많은 장면이 되살아났다. 하지만 가장 쓰라린 건 선수들의 눈빛이었다. 좌절, 분노, 허탈, 그리고 자책. 감독인 나는 그 모든 감정을 고스란히 떠안아야 했다. 팔짱을 낀 채 그라운드를 응시하는 동안 내 눈에 낯선 장면 하나가 들어왔다. 그것은 패배의 풍경 속에서 전혀 어울리지 않는, 그러나 눈길을 뗄 수 없는 움직임이었다. 바로 손흥민이었다. 낯선 발걸음의 시작. 손흥민은 동료들의 환호 속으로 달려가지 않았다. 보통 승자는 기쁨의 무리에 뛰어들어 하이파이브를 나눈다. 그러나 그는 정반대의 선택을 했다. 몸을 돌려 우리 벤치를 향해 걸음을 떼었다. 순간 내 머릿속에는 수많은 의문이 스쳤다. 도발인가? 아니면 단순한 예의인가? 감독으로서 나는 축구장에서 수많은 제스처를 보았다. 어떤 건 진심이고 어떤 건 연출이었다. 손흥민의 발걸음은 어디에 속할까? 관중석에서도 술렁임이 일어났다. 수만 명의 시선이 일제히 그를 따라 움직였다. TV 카메라는 이미 그의 얼굴을 클로즈업하고 있었다. 놀라울 정도로 평온한 표정. 웃음도 거만함도 무표정도 아니었다. 차분함 속에 담긴 확신, 그것이 내게 읽혔다. 이건 무언가를 전하려는 발걸음이다. 산호세 선수들의 당황. 내 선수들은 그의 접근에 얼어붙었다. 패배 직후 상대가 다가온다는 건 본능적으로 불편하다. 승리자의 얼굴은 때로 칼보다 날카롭다. 어떤 선수는 눈을 가늘게 뜨고 노려봤고 다른 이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긴장했다. 젊은 한 명은 허리에 손을 얹고 혹시라도 충돌이 생길까 대비하는 모습이었다. 나는 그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다. 패배 직후에는 작은 제스처 하나에도 상처가 깊어진다. 그렇기에 손흥민의 발걸음은 위험한 모험이 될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멈추지 않았다. 걸음은 일정했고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다. 마치 경기장의 공기마저 자신이 조율하는 듯 침묵조차도 그의 리듬에 맞춰 흐르는 것 같았다. 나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과연 이 청년은 무엇을 하려는 걸까? 첫 번째 악수. 손흥민은 벤치 옆에 앉아있던 우리 선수에게 다가갔다. 그는 조용히 손을 내밀었다. 순간의 망설임 끝에 선수는 결국 손을 잡았다. 충돌은 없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히 갈등을 피한 장면이 아니었다. 짧은 악수 속에 담긴 메시지는 분명했다. 나는 너희의 싸움을 존중한다. 손흥민은 이어 다른 선수들에게도 같은 행동을 반복했다. 매번 차분한 눈빛, 불필요한 말은 없었다. 그는 침묵 속에서 존중을 전했다. 나는 놀라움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꼈다. 승자는 보통 자기 팀에 갇히고 패자는 상처 속에 갇힌다. 그러나 지금 그는 그 경계를 넘어 우리를 찾아왔다. 이건 흔한 장면이 아니었다.
나와의 순간. 마침내 그는 내 앞에 멈췄다. 나는 팔짱을 낀 채 그를 응시했다. 수많은 생각이 오갔다. 이제 나와 직접 마주하려는 건가? 그때 손흥민은 깊이 허리를 숙였다. 그라운드의 소음이 멀어지는 듯했다. 나는 오래된 본능으로 깨달았다. 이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다. 하나의 선언이다. 그 선언은 패배자에게 주는 위로가 아니라 전사끼리의 인정이었다. 나는 망설였다. 그러나 이내 팔짱을 풀고 반 발짝 앞으로 나아가 손을 내밀었다. 손흥민은 즉시 악수를 했다. 그것은 짧지만 강렬했다. 승자와 패자의 경계를 넘어 전사와 전사가 서로를 존중하는 악수였다. 단 네 마디의 울림. 그는 영어로 말했다. You fought bravely. Thank you for this match. 단 네 마디였다. 그러나 그 말은 패배자의 가슴 깊이 파고들었다. 우리 선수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어떤 이는 눈빛이 흔들렸다. 패배의 상처가 순간적으로 치유되는 듯했다. 나는 그 말을 듣고 확신했다. 그는 단순히 골을 넣는 선수가 아니다. 그는 문화를 움직일 줄 아는 사람이다. 요리스의 걱정과 관중의 변화. 멀리서 요리스가 크게 외쳤다. 손이, 조심해. 작은 제스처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음을 그는 알았다. 그러나 손흥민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 용기는 존중과 함께 전달되었다. 관중석의 분위기도 변하기 시작했다. 처음엔 야유가 쏟아졌지만 이내 박수로 바뀌었다. 일부는 여전히 의심했으나 점차 많은 이들이 그의 진심을 받아들였다. 그 짧은 몇 분 동안 경기장은 단순한 축구장이 아니었다. 하나의 무대였다. 손흥민은 그 무대의 주인공이자 연출가였다. 언론의 반응. 미국 언론은 즉각 반응했다. ESPN은 패배자의 땅을 밟은 승자 라 했고, 뉴욕타임스는 손흥민은 MLS가 필요로 하는 고귀함을 보여줬다 고 평가했다. 폭스스포츠는 그의 악수를 반복해서 보여주며 그는 단순히 골을 넣으러 온 게 아니다. 기준을 바꾸러 왔다 고 했다. 부안가의 해트트릭은 전술적으로 큰 의미가 있었지만 정작 팬들과 언론이 기억한 건 손흥민의 몇 걸음이었다. 산호세 팬들의 변화. 우리 산호세 커뮤니티는 처음엔 분노했다. 조롱이다. 패배 위에서 연극을 한다. 라는 목소리도 있었다. 그러나 영상이 퍼지고 그의 말이 전해지자 태도는 빠르게 바뀌었다. 그는 존중을 보여주려 했구나. 대단하다. 많은 팬들이 그렇게 말했다. 나 역시 같은 생각이었다. 그날의 패배는 쓰라렸지만 그 몇 걸음은 우리에게 교훈을 남겼다. 전문가들의 해석. MLS 전문가들도 잇따라 분석을 내놨다. 알렉시 랄라스는 그의 행동은 어떤 골보다 값지다 고 했고, 클린트 뎀프시는 축구가 단지 결과가 아니라 문화임을 보여줬다 고 했다.
나는 그 말에 깊이 공감한다. 손흥민은 단지 뛰어난 공격수가 아니라 리그의 문화를 바꾸는 리더였다. 나의 결론. 나는 여전히 패배를 분석해야 한다. 세트피스에서의 실수, 체력 저하, 교체의 타이밍, 그러나 모든 분석을 끝낸 뒤에도 내 마음에 남는 건 손흥민의 발걸음이다. 그의 몇 걸음은 경기보다 더 큰 울림을 남겼다. 승부의 끝에서도 상대를 존중하라. 나는 이 메시지를 내 선수들에게도 전할 것이다. 우리는 졌지만 배웠다. 손흥민이 보여준 건 축구 그 자체를 넘어선 가치였다. 그래서 나는 감독으로서 이렇게 말할 수 있다. 그의 몇 걸음이 그날의 어떤 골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남겼다. 존중이 남긴 울림. 손흥민의 몇 걸음은 단순한 동작이 아니었다. 그것은 내 선수들에게도 나 자신에게도 울림을 남겼다. 패배 직후에는 흔히 고개를 숙이고 드레싱룸으로 급히 들어가기 마련이다. 그러나 그날 우리는 달랐다. 우리 선수들 중 일부는 손흥민과의 악수를 되새기며 패배 속에서도 존중받았다는 사실에서 작은 위안을 얻었다. 나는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축구는 때때로 잔인하다. 하지만 존중은 그 잔인함을 견딜 힘을 준다. 감독으로서 나는 그 순간을 내 선수들과 나누고 싶었다. 승부는 끝났지만 존중은 남는다. 그것이 진짜 프로다. MLS에 던진 메시지. MLS는 오랫동안 은퇴를 앞둔 스타들의 리그라는 시선을 받아왔다. 그러나 손흥민의 행동은 그 인식을 바꿀 가능성을 보여줬다. 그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단련된 강도와 문화 그리고 아시아에서 길러온 겸손을 함께 가져왔다. 경기 후 벤치로 향한 그의 발걸음은 우연한 즉흥이 아니라 의식적인 메시지였다. 그것은 MLS 선수들뿐 아니라 지도자, 팬, 언론 모두에게 던진 화두였다. 이 리그에서 진정한 스포츠 정신은 무엇인가? 나는 그 질문이 미국 축구 문화에 깊이 스며들기를 바란다. 지도자로서의 반성. 나는 오랜 경력 동안 수많은 전술적 고민을 해왔다. 그러나 손흥민의 발걸음을 지켜보며 축구가 단순히 전술과 결과를 넘어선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다. 지도자는 경기장에서 승리를 추구하지만 동시에 선수들에게 어떤 가치를 가르칠 것인가도 중요하다. 나 역시 자문했다. 나는 내 선수들에게 존중과 품격을 충분히 가르쳤는가? 손흥민은 내게 숙제를 던졌다. 그것은 패배보다 더 오래 남는 질문이었다. 선수들의 반응. 며칠 후 훈련장에서 나는 선수들과 이야기를 나눴다. 어떤 선수는 처음엔 도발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 존중임을 깨달았다 고 했다. 다른 선수는 패배가 덜 쓰라렸다 고 고백했다. 나는 그들의 반응 속에서 중요한 변화를 보았다. 존중은 패배자에게도 힘을 준다. 그것은 단순히 예의가 아니라 다시 일어설 용기였다. 손흥민은 우리를 무너뜨린 상대였지만 동시에 우리를 일으켜 세운 인물이기도 했다. 미국 팬들의 해석. 경기 후 며칠 동안 소셜미디어는 손흥민의 장면으로 가득 찼다. 어떤 팬은 그 몇 걸음이 리그 전체를 바꿨다 고 했고 또 다른 팬은 부앙가의 해트트릭보다 더 인상 깊었다 고 말했다. 산호세 팬들조차 점차 그의 행동을 인정하며 박수를 보냈다.
미국 축구는 오랫동안 열광과 충돌로만 기억되었지만 이제 존중과 고귀함이 새로운 코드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열렸다. 나는 그 변화를 느낄 수 있었다. 나의 다짐. 감독으로서 나는 늘 패배를 분석해야 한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달랐다. 분석의 끝에 남는 건 전술이 아니라 태도였다. 손흥민이 보여준 존중은 내 선수들에게도 나에게도 귀중한 교훈이었다. 앞으로 나는 선수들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승부에서 지더라도 존중을 잃지 말아라. 그것이 진짜 프로다. 우리는 패배했지만 그날 배웠다. 손흥민의 몇 걸음은 단순한 경기 장면이 아니라 리그 전체가 기억할 교훈이었다. 결론. 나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손흥민의 몇 걸음이 그날의 어떤 골보다도 더 깊은 울림을 남겼다. 그는 단순히 MLS의 또 다른 스타가 아니다. 그는 문화와 태도를 바꾸는 리더다. 그의 발끝은 득점을 만들었지만 그의 마음은 존중을 남겼다. 그리고 나는 그 존중 속에서 패배의 의미를 새롭게 배웠다. 축구는 승부를 넘어선다. 손흥민이 그 사실을 증명했다. 나는 감독으로서 수십 년을 이 리그에서 보냈고 수많은 스타들을 상대해왔다. 그러나 손흥민과의 그날은 내 기억 속에서도 특별한 장면으로 남을 것이다. 축구는 언제나 승자와 패자를 나눈다. 그러나 존중은 그 경계를 허물고 모두를 하나의 무대 위 배우로 만든다. 손흥민은 그것을 보여줬다. 그는 골로 경기장을 흔들었지만 발걸음과 태도로 리그를 흔들었다. 나는 그날 패배했지만 동시에 배웠다. 선수들에게 무엇을 가르칠 것인가, 팬들에게 어떤 문화를 남길 것인가. 그것이 지도자의 진정한 과제라는 것을. 손흥민은 나에게 숙제를 안겨주었고 나는 그 숙제를 기꺼이 받아들인다. 언젠가 다시 그와 맞선다면 나는 단지 전술로만 싸우지 않을 것이다. 나는 존중으로 답할 것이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결론 내린다. 손흥민의 몇 걸음은 단순한 경기 후 장면이 아니라 MLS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가리키는 나침반이었다. 그리고 나는 그 나침반을 따라가고자 한다.